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방자치의 생생한 소식을 전하는 K-LAN 뉴스입니다. 첫 소식입니다. 오늘 전북도청에서 송하진 전북도지사가 기자간담회를 열고 민선 6기 전반기 성과와 후반기 비전을 발표하는 자리를 가졌습니다. 유희광 기자의 보도입니다.
송하진 전라북도지사가 민선 6기 전반기 2년의 성과를 바탕으로 후반기 대도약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송 지사는 6월 29일 기자간담회를 통해 민선 6기 전반기의 성과를 되돌아보고 후반기 도정 방향에 대해 알렸습니다. 현재 전라북도는 도민 행복도 광역 1위를 차지하고 있으며 살기 좋고 힘이 나는 지역 전국 2위를 기록하는 등 활발한 행보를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특히 송 지사는 2016 시도지사 공약 이행평가에서 최고 등급을 받아 타 지자체로부터 호평을 받고 있습니다.
전라북도가 잘 살게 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할 것인가를 가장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제가 학문적으로 또는 시민운동을 통해서 하는 게 아니고 저는 정책을 집행하는 도지사라는 자리입니다. 이 도지사라는 자리는 별수 없이 정책을 통해서 실적을 구현해 나가는 것이 제가 할 일이라는 생각을 많이 갖습니다.
도정 전반기에는 탄소산업이 도의 새로운 성장 동력 산업으로 발돋움하면서 대한민국 미래 먹거리로 인정받았고 토탈 관광 실현을 위한 전국 최초 전북 투어패스를 구축해 관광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제시하는 등의 성과를 보였습니다. 또 2017 세계 태권도 선수권 대회를 비롯한 세계지방정부연합 아태지부 총회 등 대규모 국제행사를 유치해 세계 속의 전북으로 자리매김하는 데 일조했습니다. 한편 도는 전반기 성과를 토대로 2020년 전북 대도약의 전환점을 위한 후반기 18대 과제를 선정했습니다. 도를 국제적 수준의 관광산업으로 성장시켜 가장 한국적인 관광도시로 조성하고 탄소 소재 상용화, 연기금 특화, 금융타운 조성, 새만금 국제공항 2023년 개항 계획 등 도내 SOC 확충과 소통행정을 통한 시군 동반 성장을 추진할 계획입니다. K-LAN 유희광입니다.
지난 28일 전북도의회 의장단 선거에서 역전극이 펼쳐졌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의 공식 도의장 후보였던 이상현 후보를 제치고 황현 의원이 당선됐는데요. 이에 따라 의장 선출 방식에 대한 논란이 일 것으로 예상되는 가운데 더민주 공식 후보가 탈락함에 따라 내부적으로 혼란을 겪을 것으로 보입니다. 김승균 기자의 보도입니다.
전북도의회는 28일 후반기 의장 선거에서 황현 의원이 25표를 얻어 12표에 그친 이상현 의원을 누르고 당선되는 파란을 일으켰습니다. 전체 38명 중 28명을 차지하고 있는 더민주는 의원총회에서 이상현 의원을 의장 후보로 선출한 바 있습니다. 또한 제1부의장에는 조병서 의원이, 제2부의장에는 강영수 의원이 당선됐습니다. 이번에 당선된 황현 신임 의장은 도민들에게 희망을 주고 전북 번영의 기틀을 확고히 다질 수 있도록 하겠다며 소감을 전했습니다.
부족한 저를 선택해 주셨던 만큼 저의 손을 꼭 잡아주시고 제가 그동안 정치해온 경험을 바탕으로 저는 저의 모든 것을 내려놓고 여러분을 섬기는 그러한 의장으로서의 직무를 수행하겠습니다.
오늘 열린 의장 선거를 중심으로 더민주의 의장단을 독차지함에 따라 국민의당 의원들의 반발과 함께 의회 운영에 차질이 있을 것으로 예상되며 귀추가 주목되고 있습니다. 한편 도의회는 29일과 30일에 본회의를 열고 6명의 상임위원장을 선출할 예정입니다. K-LAN 김승균입니다.
최근 강남역 화장실 살인사건, 화장실 성폭행 등 사회적 약자를 대상으로 범죄가 증가함에 따라 대전시가 공중화장실 안전 확보를 위해 나섰습니다. 공중화장실 주변 순찰을 강화하고 비상벨을 설치하는 등 다각적인 조치를 취할 예정입니다. 유희광 기자의 보도입니다.
최근 여성과 노약자 등 사회적 약자를 대상으로 한 묻지마 범죄가 꾸준히 늘어가고 있는 가운데 대전광역시가 공중화장실의 안전 확보를 위해 발벗고 나섰습니다. 대전광역시는 지난 28일 시청 중회의실에서 대전지방경찰청 자치구와 함께 공중화장실 안전확보 업무협약을 체결했습니다. 향후 시와 유관기관들은 안전실태 전수조사, 범죄 취약 화장실 집중순찰, 비상벨 설치 등 공중화장실 이용자의 안전확보에 총력을 기울일 계획입니다. 또 앞으로 실시되는 공중화장실 전수조사 결과를 토대로 범죄 취약 화장실에 대한 가시적이고 예방적인 순찰을 강화하고 남녀 공용 출입문을 분리하는 등 시민들이 안심하고 화장실을 이용할 수 있도록 조치를 취할 예정입니다. 한편 대전시는 이번 협약을 통해 시민들이 공중화장실을 이용하는 데 있어 심리적 안정감을 제공함은 물론 범죄 예방과 유사시 신속 대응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K-LAN 유희광입니다.
전라북도 익산시에 있는 국립미륵사지 유물전시관이 국립박물관으로 탈바꿈하기 위한 준비에 한창입니다. 시스템 정비를 이미 완료한 상태로 하반기부터 본격 사업을 추진할 계획이라고 하는데요. 김성지 기자의 보도입니다.
전라북도 익산 소재 국립미륵사지 유물전시관이 하반기부터 본격적인 국립박물관 건립 사업에 들어갑니다. 지난해 말 국립으로 전환한 국립미륵사지 유물전시관은 이미 국립기관으로서의 시스템 정비를 마쳤습니다. 국립미륵사지 유물전시관은 올해 1월 말 전라북도로부터 건물과 토지 물품 등에 관한 공유재산 인수 작업을 끝냈습니다.
현재 미륵사지 유물전시관은 사적 미륵사지에서 출토된 유물만을 전시하고 있습니다. 향후 개관하게 될 국립익산박물관에서는 당연히 미륵사지 유물이 중심입니다만은 청동기 시대 문화 중심이었던 익산의 모습, 그리고 마한 소국의 지방 거점이었던 익산의 모습, 그리고 백제 멸망 이후에 여전히 부흥의 터전으로서 작용하고 있었던 익산의 모습을 함께 보여줌으로써 명실상부한 이 지역의 대표 문화기관으로 역할을 다할 것으로 생각합니다.
또한 익산 미륵사지에서 출토된 국가기록문화재 1,452점을 인수한 데 이어 전주박물관에 위탁된 문화재도 하반기 중에 40% 정도 인수를 마칠 계획입니다. 익산의 새 박물관 건립을 위해 내년 4월까지 설계를 마친 뒤 2020년까지 공사를 마무리 지을 계획이며 새 박물관이 완공되면 대표 문화기관으로 거듭날 것으로 기대됩니다. K-LAN 김성지입니다.
청년 실업난 해결과 일자리 창출을 위해 전국적으로 다양한 사업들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그중 전라북도 익산시는 올해 상반기에 7,096명의 일자리를 창출하는 성과를 거뒀습니다. 전라북도 익산시가 올해 상반기에 부서별로 특화 사업 추진을 통해 7,096명의 일자리를 창출했습니다. 정부의 2016년 경제 전망과 고용시장의 어두운 상황에서도 시는 올해 28개 부서 100개 사업에 1,409억 원의 예산을 투입해 9,815명의 일자리 창출을 목표로 상반기에 73%를 달성하는 성과를 올렸습니다. 상반기 동안 기업 유치 및 지원에 586명, 교육훈련 지원에 68명, 여성 노인 장애인 취업 지원에 3,871명, 기타 취업 취약계층에 2,571명의 일자리를 제공하여 서민경제 안정화를 꾀했습니다. 시는 하반기에도 사회적 경제 활성화를 통한 지속 가능한 일자리, 익산형 뉴딜 일자리, 국내외 우량기업 유치를 통한 양질의 일자리, 맞춤형 기술 인력 지원을 통한 취업 연계, 노인 일자리 등 취약계층 일자리 등을 창출해 목표를 초과 달성할 수 있도록 모든 역량을 집중해 나간다는 방침입니다. 전라북도 전주시가 혁신도시 공공기관에 지역인재 35%를 의무적으로 채용할 수 있도록 하는 관련법 개정을 위해 전방위적 활동에 나섭니다. 김승균 기자의 보도입니다.
전라북도 전주시가 혁신도시 공공기관 지역인재 35% 의무채용 법제화를 위해 전방위적 활동에 나섭니다. 시는 7월 5일 국회에서 전국 혁신도시 단체장과 지역별 국회의원, 대학생 대표 등이 참석한 가운데 혁신도시 공공기관 지역인재 의무채용 법제화를 촉구하는 공동 기자회견을 가집니다. 또한 여야 3당 대표를 방문해 당론 채택을 촉구하는 등 다각적인 활동을 펼친다는 입장입니다. 이번에 열리는 기자회견을 통해 지역인재 의무 채용과 더불어 청년 문제 해결과 지역경제 활성화를 이루고 반드시 혁신도시 기관의 지역인재 35%를 의무 채용할 수 있도록 관련법 개정을 강력히 요청할 예정입니다. 이어 여야 3당 대표와 원내대표를 잇따라 방문해 6월 8일 입법 발의된 지역인재 채용 의무법이 조속히 국회를 통과할 수 있도록 당론으로 채택해 줄 것을 건의키로 했습니다. 전주시 기획조정국 관계자는 지역인재 의무채용 법제화는 지역에 살고 있는 대한민국의 국민으로서 절실함을 담고 있는 호소라며 반드시 20대 국회에서 관련법 개정안이 국회를 통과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다고 말했습니다. K-LAN 김승균입니다.
주로 열대 지역에서 재배되고 있는 커피나무를 이제 지역 가까운 곳에서도 볼 수 있습니다. 이미 제주도와 고흥 등 남부지방 일부에서는 커피를 재배해 판매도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이번에는 전라북도 순창군이 커피나무 시범 재배를 추진해 새로운 6차 산업의 소득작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국내 커피 시장이 4조 원 이상의 경제 규모로 성장하고 있는 가운데 전라북도 순창군이 커피나무 시범 재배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군은 농업기술센터 과학영농실증포 연동하우스에 아라비카종 커피나무 450주를 토양재배와 화분재배로 나눠 식재하면서 새로운 6차 산업의 소득작물로서 역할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특히 군의 커피나무 식재는 급격한 기후변화에 따른 기온 상승으로 인한 재배작물이 변화를 거치면서 이에 발맞춰 아열대 작물을 지역에서 재배할 수 있게 됐습니다. 또한 관광과 체험을 연계한 상품을 개발 중에 있어 지역경제 활성화에 크게 이바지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한편 군은 이번 식재한 커피나무에서 2017년 말부터 본격적인 열매 수확이 가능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으며 농가를 대상으로 한 기술 보급 교육을 앞두고 있어 향후 생산될 커피의 재배 성공에 무게를 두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K-LAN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